안녕하세요, 최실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늘 입을 옷이 없어서 고민이잖아요. 우리가 옷장 속에 옷이 있는데, 그리고 예뻐서 옷을 사는데 입을 옷이 없다는 건 뭐냐? 기존에 있는 내 옷들을 같이 받쳐줄 수 있는 기본템이 부족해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름맞이 기본 필수템 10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진짜 찐 기본은 예전에도 쭉 다뤘기 때문에 그건 옛날 영상을 봐주시고요. 오늘은 역시나 기본템에 약간 트렌드를 반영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당연히 티셔츠죠. 자, 여름에는 기본적인 반소매 티셔츠가 이제 필수템이에요. 자, 요런 거 그냥 기본적인 하의와 매치하면 이미 스타일링이 끝이긴 하죠. 정핏도 있지만 요런 박스티도 이제 기본템으로 많이들 갖고 계실 거예요. 티셔츠 위에 이렇게 뷔스티에나 요런 것들을 이제 많이 레이어드해서 입잖아요. 그 레이어드를 여러분들이 굳이 안 해도 되게끔 나온 프린트 티입니다. 레이스 bralett이나 아니면 말 그대로 진짜 브라자가 아예 딱 프린트된 이런 티셔츠들이 많이 나와요. 실제로 요거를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방법이지만 우리가 하나를 더 사야 되기도 하고 부끄럽잖아요? 위트가 있는 버전이어서 이제 괜찮을 것 같고, LCDC에서는 camisole top을 받쳐 입은 것 같은 프린트가 돼 있어서 나옵니다. 요즘 제가 굉장히 즐겨 입는 옷 중에서도 3280 티셔츠 코르셋이 이렇게 아예 프린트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요즘 그걸 굉장히 즐겨 입거든요. 기본적인 흰 티를 하나 입은 것과는 굉장히 이 패션 지수가 확 올라갑니다. 자, 이 피케 셔츠는 예전 영상 보신 분들은 어? 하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살못이 자꾸 사는 아이템 중에 제가 오히려 또 첫 번째로 꼽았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이게 기본템이라고 해서 많이들 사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력을 끌어올리기가 의외로 쉽지 않은 아이템이라서 그랬습니다. 근데 이게 아이템만 잘 고르면 또 매치가 굉장히 쉬워요. 특히 요즘 이런 스트라이프 카라티 많이 나올 텐데 깔끔한 흰 바지, 면바지 뭐 이런 거와 함께 이렇게 입으시면은 마린 룩도 연출이 되고요. preppy look도 연출이 되죠. 이렇게 숭숭숭 뚫려있는 조직감의 니트 같은 경우는 이제 통풍도 좋으니까 여름에 뭐 이런 것도 많이 입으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도 기본적인 피케 셔츠가 잘 안 어울려요. 빡 힘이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조금 야시시한 느낌이 조금 있어줘야 저한테 좀 찰떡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택한 카라티는 오히려 이런 겁니다. 이거는 LCDC 제품인데 이거 자체가 약간 카라 부분도 약간 비대칭으로 돼 있고 어깨선도 이렇게 좀 약간 이 절개들 때문에 살아있거든요. 기본템으로 제가 말씀은 드리고 있지만 너무 기본보다는 디자인 한 끗 그런 거를 하나 고르시는 게 훨씬 요긴하다. 그 다음 여름에는 민소매 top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조금 과감하게 트렌드를 넣어서 이제 선보이자면 좀 로맨틱한 무드의 디테일이 확 있는 그런 민소매들이 많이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데 이렇게 셔링이 좀 잡혀 있거나 리본으로 묶는 연출이 있는 디테일들, 이런 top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와이드한 이런 데님 같은 거랑 이렇게 믹스 매치를 했을 때 또 이런 힙한 느낌도 잘 나요. 이렇게 트랙 팬츠 같은 이런 스포티한 그냥 하의 같은 거랑도 매치하는 연출. 그래서 마냥 feminine하게만 연출하기보다는 이런 믹스 매치도 여러분들 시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반바지입니다. 버뮤다 팬츠가 눈에 많이 띄어요. 상의를 뭘 매치하냐에 따라서 또 스타일링에 굉장히 이제 범용성이 높거든요. 탱크탑 같은 거 하나와 같이 입어도 되고, 반면에 이 위에 셔츠 같은 걸 입게 되면 사실 오피스 룩으로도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포멀한 룩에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캐주얼한 티셔츠나 그 다음에 이런 카라티와 연출했을 때는 요즘 뭐 geek chic look이나 너드 룩으로도 연출이 많이 돼요. 제가 올여름을 맞이해서 새로 장만한 지금 팬츠가 있으니 지금 입고 있거든요. 요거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요 감성 보이시죠? 이렇게 시접 처리 안 해서 너덜너덜한 거. 이게 때깔도 약간 이렇게 희끗희끗한 이런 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단독으로만 입기도 하지만 워크 자켓 주문해 놓은 게 있거든. 그거 오면 같이 입으려고. 요거. 아, 이게 기본이야 하지만 의외로 요즘 엄청 보이는 반바지가 하나 있습니다. 트렁크 반바지. 일명 남자 빤주같이 생긴 거. 그래서 이런 거 그냥 기본적인 이런 티와 입어도 또 의외로 매치가 괜찮아요. 특히 요즘은 이 트렁크 반바지가 주로 이제 코튼 소재를 쓰잖아요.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셔츠와 세트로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다가 이 트렁크 반바지는 나중에 이렇게 밴드만 보이는 식으로 다른 것과 또 레이어드 했을 때도 또 은근히 유용합니다. 오버사이즈 이렇게 아우터와 함께 툭 입었을 때 사실 매력은 있어요. place 갈 때는 좀 괜찮습니다. 근데 패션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가 이렇게 되게 열심히 해명해야 돼. 속옷 아니고 남자 반주 아니고 이거 반바지거든? 이거 엄청 해명을 아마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신발로 넘어가면 메쉬 소재의 신발들입니다. 사실 이게 더로우에서 이렇게 앵클 부츠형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부츠도 아니야. 그냥 버선 양말 같은 형식으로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인기가 많았어요. 당연히 이제 통풍이 굉장히 좋다는 거, 소재에서 보이는 그 매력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발가락이 훤히 보이기 때문에 아, 요게 조금 민구스럽다는 반응도 있습니다. 근데 요즘 많이 나오는 형식이 이런 메쉬 소재의 메리제인이나 플랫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거 있으면 봄, 여름, 초가을까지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예쁜 거 뭐 있냐 이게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봐주십시오. 여기 신발 손품 팔기에서 메쉬 소재의 이제 플랫 슈즈들 쫙 선보였거든요. 저 이 중에서 하나 샀습니다. 이제 여름에도 우리는 니트를 빼놓을 수가 없죠. 여름에는 당연히 이제 얇은 조직감의 니트들이 많이 보이는데 성글고 조금 해진 듯한 그런 게 많이 보입니다. 한동안 또 그런지 무드와 이렇게 맞물려 가지고 굉장히 이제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았고 지금 그게 이제 계속 되고 있어요. 균일하게 성근 조직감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근데 전 개인적으로 아예 그냥 더 막 뜯긴 것 같은 느낌이 더 좋더라고. 바스락거리는 windbreaker, 그러니까 바람막이에 쓰이는 그런 소재 제품들입니다.
일반적인 바람막이 소재 말고 굉장히 얇아서 살이 쫙 비칠 만한 그런 재질. 자, 그래서 이런 소재로는 당연히 이제 windbreaker의 형식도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업 아우터로 많이 나오죠. 살이 정말 이렇게 비칠락 말랑하는 그 정도의 얇기 때문에 일반적인 windbreaker와 비교했을 때 살이 비치는 거기서 오는 그 묘한 매력이 있어요. 요즘 요 재질로 셔츠 디자인도 많이 나와요. 셔츠의 오피셜한 느낌과 소재에서 주는 뭔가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이 맞물려가지고 다른 매력을 발산을 해요. 자, 그 다음에 하의로 내려갔을 때는 이제 어떤 게 많이 보이냐? 미디에서 약간 maxi한 기장의 스커트입니다. 근데 그 스커트 중에서도 플리츠도 아닌데 그냥 풍성한 라인의 이런 플레어 스커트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위에 그냥 또 기본적인 상의 하나만 받쳐 입으면 편하면서도 때로는 전원적인 느낌, 때로는 이렇게 좀 도회적인 느낌으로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즘 이런 스포티한 티셔츠와 연출했을 때는 블로커로도 또 많이 연출할 수가 있어요. 체형상 하체에 자신 없으신 분들 이런 거 입으면 일단 요 안에 내 하체가 다 숨어버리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커버가 되고 이 스커트의 소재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의외로 또 시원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트렌드를 반영해서 많이 보이는 거는 벌룬 스커트예요. 우리 어린 동생들은 당연히 이제 미니 스커트를 많이 이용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이런 거에 또 양말 신고 삼바 같은 운동화나 혹은 메리제인 신는 거 이제 요즘 국룰이잖아요. 근데 이런 벌룬 스커트가 미디 길이로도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래서 hemline에서 보여주는 이 풍성한 라인 때문에 뭔가 이제 디자인적인 한 끗이 딱 있죠. 가방에도 이제 유행이 있습니다. 뭐 크게 봤을 때는 이제 미니백의 시대였다가 지금은 이제 빅 백이고, 요즘 또 많이 보이는 백의 형태는 일명 닥스훈트 백. 이렇게 닥스훈트 몸통처럼 길어. 예전에 이렇게 긴 형식을 주로 우리가 바게트백이라고 불렀는데 또 어느 순간부터는 뭐 West East bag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역시 이름은 붙이기 나름이에요. 인스타에서 대페뉴를 보다 보니까 거기서는 요 이름을 붙이더라고. 닥스훈트 백. 근데 요 이름이 귀여워서 저도 요거를 씁니다. 요만해가지고 딱 어깨에 딱 둘러맸을 때 이런 게 상당히 또 매력이 있어요. 이런 연출도 요즘 굉장히 힙하죠. 그래서 이렇게 오피스룩으로 입을 만한 이런 단정한 옷에도 굉장히 착붙입니다. 자, 마지막, 이거 의외로 없다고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벨트입니다. 블랙 가죽 벨트나 갈색 가죽 벨트에 뭐 골드 버클, 요런 게 이제 가장 기본이에요. 요런 거는 만약에 내 옷장에 없다 그러면 하나 정도 있는 게 전체적인 룩에서 이렇게 감도를 올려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기본이 있다고 쳤을 때 이제 트렌드 반영해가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만약에 원하신다, 포인트가 될 만한 빅 벨트가 유행이에요. 근데 그 빅이 골반에 툭 걸치는 정도. 와이드 벨트가 이제 굉장히 많이 눈에 띄어요. 스터드도 그렇고 이게 버클 장식 같은 거 보면 락 시크뿐만 아니라 이제 웨스턴 무드를 내기에도 좋고요. 또 하나 보헤미안 무드를 내기에도 괜찮습니다.
봐도 보헤미안 무드가 확 나는 거. 여름철 휴양지에서 입겠다고 사시는 그런 원피스에 이 벨트 하나만 툭 걸치면 보헤미안 무드로 변신해요. 옷이 많은 것도 중요한데 사실 소품으로 요 간을 달리하는 거, 스타일링적으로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이 벨트도 굉장히 요긴한 소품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름 기본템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뭐 기본템이라고는 하지만 진짜 기본 말고 약간의 트렌드를 넣은 버전이니까 이거 오늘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안녕.